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경국립대학교 평생교육원 경영학과 김흥환입니다. 이거는 우선주, 현대, 우선주가 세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에, 싼 것이 그, 싼 것이 그 현대차 삼우비입니다. 그래서 현대차 삼우비를 강조하는데 참고하시고, 여기 관련 동영상이 있어서 좀 에, 자료를 올리니까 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해를 위해서 이런 자료를 올립니다. 매출,
주가가 갑자기 떨어지는 바람에 배당 수익 비율이 일시적으로 높아져서 배당 수익률이 좋아 보이는 기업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그동안 파업 때문에 이렇게 파업이.
같은 고배당주라도 옥석을 가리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인 배당 시즌을 앞두고 배당과 성장 둘 다 손색 없어 보이는 현대차 우선주 삼 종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데일리머니입니다. 현대차와 기아차의 큰 악재로 우려가 되던 파업 이슈가 다행히 이번 주에 해소가 되었는데요. 솔직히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수 타이밍이 빨리 끝나서 조금 아까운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배당 시즌을 앞두고 현대차 우선주를 기회가 있을 때마다 담고 싶은 우량 고배당주로 어, 판단을 한 첫 번째 이유는요. 무엇보다도 현대자동차의 최근 실적이 너무 좋았고 앞으로의 성장세도 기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대비 올해 현대차의 이 분기 실적은 시장 기대치를 훨씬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이어진 하반기 시작인 칠월과 팔월에도요. 판매가 계속 증가세이고 재고 수준도 안정적입니다. 올해 하반기 원화 강세를 예상해 연초에 보수적으로 예측했던 가이던스 예상보다 환율도 오름세, 즉 원화 약세를 지속하고 있는 것도 실적을 내기에 좋은 환경입니다. 또 현대차는 판매 대수 목표 달성보다 value up을 통해 에이에스피, 즉 평균 판매 단가를 높여 수익성을 극대화한다는 전략인데요. 실제로 글로벌 주요 시장의 에스유브이 판매 비중이 늘어나서 대당 평균 판매 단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우선주 시리즈를 좋게 보는 또 하나의 이유는 올해 사월 발표한 바로 현대차의 주주 환원 정책인데요. 현대차는 주주 환원 정책으로 연결 지배주주 순이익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배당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 분기부터 분기 배당을 실시해서 일 년에 네 번 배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발행 주식수의 일 퍼센트를 소각해서 올해는 이백칠십칠만 주의 자사주 소각이 이뤄진다고 발표했습니다. 올해 현대차 배당금은 보수적으로 잡아도 만 원이 넘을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구월 십사일 현대차 보통주의 종가입니다. 배당금을 만 원으로 계산한다면 약 육 퍼센트 가까운 배당률입니다. 그렇다면 현대차 우선주 삼 종의 배당액은 어떨까요? 현대차 우선주 시리즈는 총 세 가지인데요. 현대차 우, 현대차 이우비, 현대차 삼우비입니다.
여기서 이, 삼 이런 숫자는 발행 순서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현대차 우는 어떻게 보면 일이 앞에 생략됐다고 볼 수도 있고요. 다음에 우는 우선주의 우를 뜻하는 거고요. B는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에 발행된 우선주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 발행된 현대차 우선주는요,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개정상법이 발효되기 전에 발행된 우선주라 뒤에 B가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보통주의 주가가 우선주들에 비해 훨씬 높은 괴리율을 보이고 있지만요. 배당금은 오히려 우선주들이 더 높습니다. 현대차 우와 현대차 삼우비는 액면가의 일 퍼센트, 현대차 이우비는 이 퍼센트를 보통주의 배당금에 더해서 주게 됩니다. 액면가 오천 원의 일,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현대차 이우비는 주당 백 원, 현대차 우와 현대차 삼우비는 오십 원이 현대차 보통주보다 배당금이 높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현대차 보통주 배당금을 만 원이라고 한다면요. 주당 현대차 우와 현대차 삼우비는 만 오십 원, 현대차 이우비는 만 백 원을 받게 됩니다. 현대차 우선주 삼 종의 구월 십사일 종가를 살펴보면요. 현대차 우와 현대차 이우비, 삼우비 모두 파업 우려로 십만 원 전후까지 갔다가 이번 주 파업 리스크가 해소되면서 몇천 원씩 오른 모양새입니다. 올해 현대차 배당금은 증권사별로 구천구백 원에서 만 이천 원까지 예상되고 있어서 현 우선주 주가에 대입해 놓고 보면요. 최고 십일 퍼센트가 넘는 배당금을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통 현대차 이유비가 인기인 이유는 다른 우선주에 비해서 주당 오십 원씩을 더 받게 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현대차 삼우비의 경우는 주가 자체가 이유비보다 낮기 때문에 이유비보다 메리트가 있기도 합니다. 현대차는 올해부터 분기 배당을 실시합니다. 따라서 구월은 삼 분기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기준이 되는 달입니다. 보유는 구월 이십오일까지 현대차 주식을 보유해야만 분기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데요. 현대차 우선주 삼 종의 최근 수년간 배당금을 살펴보면요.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고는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지난해 주가 하락으로 쓰린 투자자의 마음을 어느 정도 위로할 만한 배당률 구 점 오삼 퍼센트였습니다. 올해는 이 분기부터 처음으로 분기 배당을 도입했는데요. 이렇게 중간 배당을 하는 기업들은 일단 중간 배당은 조금만 지급하고 일 년 실적을 온전히 확인한 후에 연간 배당을 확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대차도 마찬가지 배당 패턴입니다. 하지만 최근 아이알 설명회를 통해서 차차 배당락을 우려하는 투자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개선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지만요. 일단 올해는 삼 분기 중간 배당금보다는 올 이익을 결산한 연말 배당금이 훨씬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현대차 우선주의 경우는 세금과 건보료의 관계가 어떻게 될까요? 일단 현대차 우선주는 주식 종목이라 연금저축펀드와 아이알피에서는 투자가 불가능합니다. 일반 계좌에서 투자한다면 매매 차익은 다행히 금투세 공수되고요. 현대차 우선주의 주당 배당률이 높기 때문에 현대차 우선주의 배당금으로 인해서 금융소득 이천만 원 선을 초과할 위험이 있고 그 위험을 꼭 피하고 싶다면 배당금 조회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상시로 운영하는 것은 아니고요. 배당금 좋았고 파업 리스크도 해소가 된 데다가 또 연말에는 빅 보너스 같은 연말 배당이 예상이 되니까 앞으로 회복 탄력성은 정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데일리머니였습니다.
에,